라고 해. 자, 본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학교 내신 같은 데서는 워낙에 저 문제 자체가 고전이야, 고전. 아저씨 고등학교 때도 있었던 것 같아. 어쩌면 여러분들의 부모님들, 할아버지 할머님들. 자, 이번에 숙제가 있어요. 어떤 게 숙제냐면, 자, 이번에 되게 중요한 숙제인데 설 연휴 기간이잖아. 이번에 여러분들이 꼭 반드시 해야 될 숙제. 설 연휴 기간에 조부모님들 만나면 꼭 반드시 여러분들 뭐합니다? 두 손을 꼭 잡아주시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세요. 그리고 한번 안아도 드려요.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됩니다. 너의 존재 이유가 바로 그분들이어서 그래. 만약 그분들이 안 계셨으면, 혹은 그들이 짝을 이루지 않으셨으면 니네들이 과연 지금 현재 존재할 수 있었나요? 불가능합니다. 항상 사람은 그런 철학적인 질문에 돌아갈 수 있다고. 존재 이유. 나의 존재 이유는 무엇인가? 나의 존재 이유. 조상님. 조상님. 조상님 안 계셨으면 지금의 너는 없는 거야. 만약 나의 조상님이 임진왜란 때 돌아가셨으면, 병자호란 때 돌아가셨으면 지금의 너가 있겠냐고. 과연 네가 지금 존재할 수가 있었겠냐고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에 아주 중요한 숙제가 바로 뭐다? 이번에 설 명절 때 조부모님들 만나 뵈면 꼭 반드시 해야 될 거. 공부 잘하는 것도 중요하긴 합니다만 일단 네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그 뿌리부터 살아계실 때 알았어? 꼭 만나 뵙게 되면 그냥 아유 안녕하세요 이렇게 딱 이기지 말고 가서 아유 할머니 그 손 잡아드리고 알았어? 감사합니다. 아유 할머니. 애기 땐 너 맨날 할머니 품에 안겨갖고 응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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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면서 막 할머니 때리고 막 별짓 다 했단 말이야. 지금은 왜 할머니 품에 안 안겨? 커서 그런 거야? 잘못된 거야. 막 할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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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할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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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맨날 때렸다고.
너의 존재 이유가, 너의 존재 이유가 누구 덕이야? 조상님 덕이야. 알았어? 항상 조상님에게, 알았어? 감사하며 살라고. 알았습니다. 물론 나 종교 기독교야. 기독교 뭐 그렇게 다 필요 없어요. 무조건 조상님. 알았어? 꼭 이번에 가장 중요한 숙제입니다. 알았어? 그 얼마나 기분이 좋으실까? 알았어? 꼭 하는 거야. 약속해줘. 나 오늘 왜 이렇게 춤을 추고 싶지? <laughs> 자, 갑니다. 자, 이 문제로 되돌아와서요. 라라이 진짜 라이 뿅 투.